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무슨 일? 네. 안 좋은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안 좋은 일. 무슨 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무슨 일? 안 좋은. 네. 뭔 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무슨 일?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중요한 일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공격!
간다. 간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예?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못하는 게 없지. 좀 아플 거다. 괜찮군. 좋다. 물론이지. 말해봐라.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 알았다. 알아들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우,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뭐? 누굴 처리해줄까?
다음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굴 처리해줄까?
에이,
중요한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 해볼까?
자, 빨리 빨리.
왜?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네.
자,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부속 건물 완성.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자, 빨리 빨리. 뭘로 보십니까?
건설로봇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뭔 일 있어요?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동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구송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힘 좀 써볼까?
다음은 누구니? 다음은 누구니?
완료.
이번엔 갑니다. 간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탑승 준비.
기다리고 있어.
구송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시.
한판 붙어볼까요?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고. 자, 빨리 빨리.
연구.
갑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 움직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